샬롬, 영상으로 아침을 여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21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4장 내용을 살펴보면 니느웨 성을 구원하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분노했던 요나가 1절에서 4절 내용이고요. 하나님은 요나에게 박넝쿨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자비롭고 은혜로우심을 보여주시는 내용이 5절에서 11절 내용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나와 같이 우리 인간은 생각이 고집과 편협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고집을 버릴 때 진정한 순종에 이를 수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용 관찰 1번을 보면 요나는 여호와를 어떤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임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인내하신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하여 지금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는 것에 대하여 흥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하면서 끝내는 흥분하여 모든 것을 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면서도. 내용 관찰 2번을 보면 요나가 니느웨의 심판을 바라며 행한 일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요나가 성읍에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나는 마음속으로 니느웨가 멸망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성 밖으로 나와 동쪽 교외에 초막 하나를 짓고 그 그늘에 앉아 40일 동안 우고하면서 니느웨 성을 바라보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켜 이방인 성을 멸망시키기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면서 그럽니다. 내용 관찰 1번에서 살펴본 것처럼 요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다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생각지 않고 막무가내로 자신이 예언한 심판이 성취되지 않은 사실에 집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요나는 하나님 앞에서 혈기를 부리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전혀 합당하지 못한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3번입니다. 요나를 교훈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갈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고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박넝쿨과 벌레 또 뜨거운 동풍을 사용하셔서 요나를 깨닫게 하십니다. 교만하고 혈기를 부리고 있는 요나를 무조건 책망하거나 벌을 내리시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요나가 영적인 교만과 혈기를 내려놓고 깨우치기를 위하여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셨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 보면 여호와께서 예비하신 박넝쿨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교훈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요나는 박넝쿨을 취하여 크게 기뻐했다고 말했습니다. 박넝쿨이 무엇입니까?
그저 박넝쿨은 하룻밤에라도 시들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박넝쿨을 기뻐하고 있는 요나에게 하나님은 박넝쿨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존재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QT의 내용입니다. 인간의 기쁨은 잠시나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것처럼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늘 깊이 깨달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삶의 적용 5번을 보시면 미움으로 용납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아니라 사랑해야 하는 당위성을 하나님에게서 찾아봅시다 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서 하나님은 니느웨를 심판하시고자 하셨지만 다시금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도 그랬고 우리도 누군가를 미워하면 계속해서 미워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 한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신앙생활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안 되는 것, 못하는 것, 사실 우리도 우리 자신을 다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더라도 못하더라도 힘들더라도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하는 우리 모두 미움보다 사랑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12월은 사랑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달입니다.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요나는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민족만 사랑했지만 하나님은 인류를 사랑하신다는 귀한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서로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